1번 평행사변형 ABCD에서 ABC까지 좌표가 나와 있습니다. 선분 BD의 길이는 두 점 사이의 거리 D 좌표를 지금 구해야 되는데, 평행사변형 하면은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주로 마주치게 되는 상황은 바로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이용하는 건데, 두 대각선, 평행사변형에서 중요한 성질 중에 대각선 그으면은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 다르게 말하면 A, B, C, D라고 했을 때 AC의 중점이 바로 BD의 중점이다. 그래서 그 성질 이용해서 D 구해보겠습니다. AC의 중점은 2분의 4 더하기 마이너스 2, 2분의 1 더하기 3 이렇게 중점 구할 수 있는데, 그게 이제 D 좌표를 A, B라고 둔다면 요거랑 똑같이 2분의 B, 1 더하기 A, A 더하기 1, 그리고 2분의 B 더하기 마이너스 2, 2분의 B 마이너스 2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따라서 여기 4 빼기 2가 분자만 보면 되겠죠. 분모는 다 2니까 여기 2 나와야 되니까 A는 1, 그리고 여기 4 나와야 되니까 B는 6 이렇게 둘 수 있고, BD 사이의 거리는 X좌표 똑같으니까 Y좌표만 보면 되겠죠. 마이너스 2부터 6까지 8이 됩니다. 두 번째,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이 있다. A를 지나고 ABC의 넓이를 2등분하는 삼각형이 있을 때, 삼각형이 지금 요 ABC, A를 지나면서 전체 넓이를 2등분 하려면 이런 식으로 BC를 정확히 반으로 가르고 지나가면 밑변 같고 높이도 같겠지. 그래서 A와 BC의 중점을 지나는 직선을 찾으면 되고, BC의 중점은 2분의 해서 평균 구하듯이 계산하면 되죠. 요 점을 M이라고 하면 M의 좌표는 2분의 4 더하기 2 해서 2분의 6에서 3, 2분의 5 더하기 3에서 8, 그래서 4가 중점이 되고, 따라서 점 A와 BC의 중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표현하면 되겠다. 일단 A를 지난다고 하면 x 빼기 1, 또 y 빼기 1, 그리고 기울기는 3 빼기 1, x 증가량 분의 4 빼기 1 해서 3으로 써주면 됩니다. 문제에서 x절편을 물었으니까 y에 0 넣고 x가 얼마인지 찾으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1은 2분의 3 x 빼기 1, 3분의 1을 양변에 곱해서 x 빼기 1이고 마이너스 1이 넘어가서 1이 더해지고, 따라서 x 값은 그때 3분의 1이 됩니다. 3번 문제. 두 점에 대해서 선분 AB의 수직 이등분선이 여기를 지나갑니다. 그러면은 A 수직 이등분선이니까 A하고 B가 이렇게 있으면은 중점을 지나갈 거야. 2등분이니까. 그리고 수직으로 지나가야 된다. 이거 수직으로. 그래서 우선 요 점이 어딘지 찾아보자. M이라고 하고 찾아보겠습니다. M은 AB의 중점이니까 금방 했던 것처럼 X좌표 더해서 반 나누고, y좌표 더해서 반 나눕니다. 3,0을 지나면서 수직이니까 직선 AB와 수직인 직선을 찾으면 되고 AB의 기울기, 직선 AB의 기울기를 찾아보면은 x 증가량 2 빼기 4에서 마이너스 2분의 마이너스 3 빼기 마이너스 3 해서 마이너스 6 해서 AB 기울기가 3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찾는 직선의 기울기는 얘랑 곱해서 요 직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1이 나와야 돼. 따라서 우리가 찾는 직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3분의 1이 됩니다. 그러니까 3,0 지나고 기울기 마이너스 3분의 1. 그래서 x 빼기 3 하고 y 빼기 0 하고 기울기는 마이너스 3분의 1 해서 문제에서 마이너스 1, a를 얘가 지나간다 했으니까 마이너스 1 넣고 a 넣어서 찾습니다. 마이너스 1 넣으면 마이너스 3분의 1하고 마이너스 4가 돼서 요 값은 3분의 4가 됩니다. 4번 원과 직선이 두 점 AB에서 만나고 AB 사이의 거리가 2루트 2다. 양수 R의 값은, 반지름 R의 값은 얼마냐? 자, 원이 있고 직선이 원이 지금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이 R인 직선인데 x 더하기 2가 뭐 기울기 1이니까 이렇게 지나가겠죠. 이런 식으로 여기가 2고 지나갑니다. AB에서 만난다 했는데, 요 거리가 2루트 2다 이거지. 2루트 2. 2루트 2. 그러면은 이게 지금 원에서는 현이기 때문에 현의 중심에서 수선을 내리면은 정확히 수직 2등분 하게 돼요. 수직 반 딱 나누게 돼. 그러니까 요 길이는 원래 2루트 2였으니까 반으로 나눠서 루트 2가 될 겁니다. 루트 2. 그리고 원의 반지름 지금 R이 될 거고, 요 삼각형만 따로 떼와서 다시 그려볼게. 조금 크게 이렇게 요 부분만 가져와서 그립니다. 여기가 루트 2가 된다. 원래 2루트 2의 절반, 그리고 반지름 R이 되고, 그럼 이제 원의 중심 원점에서 직선까지 거리를 구해서 여기 표현하면 피타고라스 정리로 우리가 계산을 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할 거는 중심 0,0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를 구할 거야. 그래서 거리를 구하려면 y 넘겨서 x 빼기 y 더하기 2는 0의 형태로 나타내고 원점과 요 직선 사이 거리하면 루트 1제곱 마이너스 1제곱에서 2 분의 절대값에서 이 점을 그대로 대입하죠. 이렇게 됩니다. 0, 0이니까 2만 남습니다. 그래서 요 거리는 루트 2가 돼. 요 길이가 루트 2다 이거지. 그러면 여기가 이거는 이등변이네. 직각 이등변 루트 2, 루트 2 똑같으니까 1대1대 루트 2에서 반지름 2가 되겠다 이거지. 2. 5번 문제.
원에 접하고 기울기가 2분의 1이며 제2사분면을 지난 직선 L이라고 하자. 자, 우선 요까지 그리고 원이 직선 L에 접한다 했으니까 우선 L을 구하고 얘기를 해야 되겠습니다. 중심이 원점 그리고 기울기가 나와 있으니까 공식 이용해야겠죠. Y는 mx 플러스 마이너스 r 루트 m제곱 플러스 1 요 공식을 이용해서 기울기가 2분의 1이니까 y는 2분의 1x 플러스 마이너스 반지름은 2죠. r이 2야. 2 루트 m제곱 2분의 1의 제곱 플러스 1 요렇게 나타낼 수 있고, 그러면 요 지금 그림으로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중심이 원점인 원이 있고 반지름이 m인 상태, 기울기가 아니지, 기울기가 지금 2분의 1인 상태니까 2분의 1인 상태의 접선 두 개가 나올 건데 문제에서 2사분면을 지난다 했으니까 요 뒷부분이 y절편이 양수가 되는 거를 찾아야겠다. 요 플러스로 찾아야 되겠다. 요게 지금 L이 될 거야. 그래서 조금 정리하면 2분의 1x 요 안에서 루트 4분의 5니까 루트 분모 4가 2로 나올 거고 따라서 루트 5만 남게 됩니다. 요게 L입니다. 그리고 원과 이 직선이 서로 접한다 했으니까 원의 중심 0,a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가 반지름 2로 나타나야 돼. 그래서 점과 직선 사이 거리를 또 이용하겠다. 2 곱해서 y 넘깁니다. 그러면 x 마이너스 2y 2루트 5는 0인데 는 0 이렇게 쓰고 0,a 중심과 원의 중심과 이 직선까지 거리를 구해봅니다. 루트 1제곱 마이너스 2제곱에서 5 분의 절대값에서 0,a를 대입해 0a. 그때 이제 접하기 때문에 그 거리가 반지름 2로 나타나게 된다 이거지. 그러면 분모 루트 5를 곱해서 절대값 마이너스 2a 더하기 2 루트 5는 2 루트 5가 되고, 그럼 요 안에 등값이 2 루트 5거나 마이너스 2 루트 5겠죠? 그래야지 절대값에서 2 루트 5가 나오니까. 그러면 얘가 2 루트 5가 되려면 여기 0이 돼야 돼. 이미 2 루트 5가 여기 있으니까. 근데 a는 0이 아니다 했으니까 요 안에 등값은 마이너스 2 루트 5가 되겠다. 그래서 마이너스 2a 더하기 2 루트 5는 마이너스 2 루트 5다. 그럼 2a는 4 루트 5고 따라서 a는 2 나눠서 2 루트 5가 됩니다. 6번 문제. 점 A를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킨 다음, 그럼 X축 대칭 이동하면 Y 부호가 바뀌죠. 2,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XY 위치가 서로 바뀌지. 자, 이렇게 한번 가고 또 한번 가서 Y는 X 대칭 이동하면 마이너스 3, 2. 요 점이 이제 B가 됩니다. AB의 기울기를 구하시오. 요 점 B야. 그래서 X 증가량 마이너스 3 빼기 2, 여기서 요거 빼고 분의 Y 증가량 2 빼기 3 해서 마이너스 5분의 마이너스 1에서 5분의 1 되겠습니다.
7번 문제. 점 x, y를 x 플러스 2, y 마이너스 3으로 이동시키는 평행이동에 의하여, 그러면 지금 x축 방향으로 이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이동시킵니다. 직선 L이 요 직선으로 옮겨진다. 옮겼더니 지금 요렇게 된 거야. 그럴 때 직선 L의 y절편. 직선 L을 찾아야 되겠죠. 그래서 y절편. 직선 L을 mx 더하기 n이라고 하자. 그러면 x축 방향으로 이만큼이니까 x 대신에 x 마이너스 2, 그리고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이니까 y 대신에 y 플러스 3을 쓰면 요걸 이제 정리하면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지. 그래서 x 계수가 2니까 m이 2라는 것은 바로 알 수 있습니다. m이 2라는 거. 그리고 나머지 정리하면 n 찾을 수 있겠지. 그래서 y는 2x 마이너스 4 요거 전개했고 더하기 n 3이 넘어와서 마이너스 3. 그래서 요 뒷부분이 지금 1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n 빼기 7이 이제 1이니까 n은 8이고 여기 8이 되고 여기 y절편이죠.